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아, 오늘 AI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현재 글로벌 환율, 그다음에 달러 약세 현상, 그리고 최근 자산시장의 급격한 변동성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AI도지의 전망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원화는 강세를 보이고 있죠. 달러는 예상외로 약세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삼월 말, 그 다음에 사월 말까지도 천사백 초중반대를 형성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급격하게 하락을 해서 지금 현재 천삼백오십오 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거 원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또 예상외로 달러는 약세 국면에 진입을 한 거고요. 이 배경에는 어떤 원인이 있는 걸까? 반드시 알아야 될 글로벌 경제 변화는 무엇일까? 오늘 영상에서는 심하게 표현하면 달러 붕괴라고까지 얘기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을 포함한 다양한 자산 시장의 향후 미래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실질적인 투자 대응 전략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참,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 식량이니까요. 또 주위 아는 사람들에게 공유 좀 해주시고요. 저는 사실 AI도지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고래 정도는 아니지만 참치 정도는 될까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보유했으면 좋겠고 그것으로 모두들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AI도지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인연이든 옷깃이 스치는 분들에게 선물합니다. 진심으로 우리 부자 됩시다라고 속으로 힘주어 말합니다. 그럼 제가 또 AI도지 무료로 선물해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오늘도 AI도지 쏩니다. 만 개에서 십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기존 보유자님들은 추가 보유하셔서 평단가 낮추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제게 선물 받으셔서 앞으로 차트 공부도 하시고 암호화폐 공부도 하는 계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모두 같이 AI도지 부자가 돼야 하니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달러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환율 천사백 원 후반대, 중후반대에서 시작해서 지금 한 달 만에 천삼백 원 중반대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아, 많이 하락했죠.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인덱스 지수도 관세 전쟁 이후로 급락해서 백 이하로 예, 하락했습니다. 한번 데이터를 보도록 하죠. 지금 이렇게 미국 달러 지수를 보면 보시는 것처럼 백 이하로 떨어져 있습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예, 달러 지수 차트를 통해서도 볼 수 있는데요.
또 어떻습니까? 미국 채권 금리도 올라가고 있어요. 같은 경우에 거의 사 점 오에 육박하는 사 점 사 퍼센트고요. 삼십 년물 같은 경우에는 어우, 대단합니다. 오 퍼센트에 거의 육박하는 사 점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어요. 아시는 것처럼 채권 금리가 이렇게 높다는 거는 그만큼, 어, 시장에서 채권에, 미국 채권의 인기가 없다는 거죠. 인기가 없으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꾸 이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 거죠. 대표적인 달러 자산인 채권 또한 달러에 대한 신뢰가 내려가니까 채권에 대한 신뢰도 내려가는 거죠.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달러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의 실질적인 지표, 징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많은 얘기들이 필요하지만 일단 오늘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트럼프 행정부 자체가 약달러 정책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스티브 미란 보고서라고 하죠. 그 미란 보고서가 얘기하는 것이 바로 결국엔 약달러 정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약달러 정책을 통해서 어쨌든 가능하든 안 가능하든 반드시 제조업의 부활, 즉 미국에 무너졌던 제조업을 부활시켜야 된다. 그걸 위해서는 고의적으로 거시경제를 파괴하는 것조차도 어, 감수해야 된다. 근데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뜻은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것이 가능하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에 비해서 똑같은 어, 가치를 갖는 똑같은 물건을 생산하는 애도 미국이 다섯 배나 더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관세를 오백 퍼센트 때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야 중국이나 중국과 관련된 제조업이 미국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죠? 때릴 수 있어요? 때리면은 미국도 같이 망하는 건데 한 오백 퍼센트 때린다 관세를, 말이 됩니까? 안 되죠. 미국은 자동차 공장 하나 만들래도 철강소가 없어요. 그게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 미국의 현지 공장을 만드는데 옆에다가 현대제철 그것까지 같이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미국 내 제조 공급망이 이미 무너진 지 오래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약달러 정책을 한다고, 한다고 해서 트럼프 임기 내 제조업이 부활할 수 있을까요? 글쎄, 모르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약달러 정책을 통해서 제조업 부활을 꿈꾸는가 동시에 또 하나는 이제 이걸 통해서 부채를 경감하려고 합니다. 무려 삼십육조 달러에 이르는 이자만 해도 일 년, 미국 일 년 국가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초과해요. 그래서 이제는 이미 작년부터는 천조, 보통 천조국이라고 하죠. 미국을. 왜? 국방비가 천조니까. 근데 그 국방비보다도 이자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의적인 거시경제 파괴, 즉 경기 침체를 야기시켜요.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생각하는 거는 잠시 쉬어가도 된다. 그동안 바람직하지 못한 거품 만들기를 통해서 너무 경기가 거품이 껴있다. 그래서 잠시 쉬어가도 된다. 경기 침체를 좀 겪어도 된다. 그래서 오히려 구조조정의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달러의 가치를 하락시키는 그런 원인 하나가 되고 있고요. 이제 세계 자본의 달러에 대한 신뢰가 하락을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앞에서도 본 것처럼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거죠. 왜냐하면 국채금리가 상승한다는 거는 미국 국채가 인기가 없다는 거예요. 미국 국채에 대한 인기가 없다는 건 뭐예요? 미국이 과연 이 채권을 가지고 나중에 상환할 수 있을까? 상환 능력에 대해서 의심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기저에 깔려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역시 달러가 하는 그런 아주 아, 핵심적인 이유가 또 되는 거겠죠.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미국을 셀 아메리카예요. 미국을 팔아요. 즉 미국으로 표기된, 달러로 표기된 자산으로부터 세계의 자산이 이탈하는 거죠. 그래서 셀 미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돈들이 미국과 달러로 표시된 자산을 떠나면서 어디로 가요? 뭐 여러 가지 유로화로 가기도 하고, 특히 엔화, 엔화가 요즘 강세죠. 엔화로 가는 거예요. 돈이 몰리는 거죠. 그 다음에 비달러 자산, 뭐 거기에는 암호화폐도 포함되는데 또 금도 그렇고 이런 비달러 자산 돈들이 몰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정학적으로는 달러가 아닌 엔화나 유로화, 일부는 위안화 이런 데로 돈이 들어가고 있는, 그것만은 아니지만 우리 코스피가 지금 강한 것에도 그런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을 떠난 돈이, 자본이 일부 아, 동남아 시장, 그리고 그 다음에 동북아 시장, 뭐 일본이나 우리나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고의적으로 거시경제를 파괴하면서 경기 침체를 지금 유발시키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경기 침체를 유발시키면서 계속 트럼프가 그러죠. 연방준비은행에 대해서 예, 빨리 금리 인하라, 경기 침체되고 있으니까. 그리고 금리 인하면 어떻게 돼요? 미국 정부가 갚아야 될 이자가 뚝 떨어져요. 기준금리 일 퍼센트만 낮춰줘도 미 정부가 갚아야 될 이자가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다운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의식적이고 의도적인 노력과 함께 이것이 야기하고 있는 객관적인 거시적 어떤 경제적 변화, 거시경제 이런 것들이 결합하면서 지금 달러의 가격이, 가치가 붕괴되고 있는, 어, 그런 원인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그 레이 달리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세계 최고 규모의 헤지펀드를, 어, 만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어, 자신이 최근에 낸 책을 통해서 미국의 이런 달러 문제나 채무 문제에 대해서 경고하는, 어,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많이 좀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래서 이 달리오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부채 한도가 삼십육조 천억 달러예요. 즉 지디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렇거든요. 근데 미국의 현재 국가 부채는 삼십육조 구천삼백억 달러로 이미 미국 경제가, 미국 지디피가 감당할 수 있는 규모를 넘었다는 겁니다. 통계를 가지고 예상을 해보면 지디피의 백십팔 퍼센트를 넘을 것, 즉 오십조 달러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간다면 줄이거나 상당히 탕감하지 않으면 이렇게 갈 것이다. 지금 미국은 그걸 넘어서 너무 오랫동안 빚을 갚기 위해서 돈을 찍어내 왔다는 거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화폐는 뭐예요? 달러죠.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게 된다는 거죠. 이제 미국의 현재 상황은 좀 뭐 반복되는 게 있지만 미래의 빚으로 현재의 빚을 갚는 나라가 돼버렸어요. 예. 왜? 미 국채를 수-, 사줄 수요가 있어야 되는데 수요가 없다는 겁니다. 부족하다는 거죠. 예. 중앙은행이 개입해서 그 수요를 메꾸죠. 즉 뭐예요? 돈을 찍어내서 부채를 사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채권으로 장기 채권을 갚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카드 돌려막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달러 가치가 하락되고 이제 더 이상은 그 한계가 왔다. 미국 경제가, 미국 자본주의가 전 세계 자본주의가 큰 위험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일본, 이유 다 무사하지 못해요. 그래서 왜 그런 말도 하잖아요. 트럼프가 자기네 미국의 부채를 보면서 그래, 미국의 부채는 우리의 문제지만 한편으로는 너희가 해결해야 돼. 우리의 이 부채는 너희들 때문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 부채는 미국의 문제지만 이 부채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너희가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관세 전쟁도 일으키고 이런 암호화폐 전쟁도 하고 있고 에이아이 전쟁도 하고 패권 경쟁을 하는 겁니다. 같이 공유하시면서 AI도지 새끼 고래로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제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AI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이제 이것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AI도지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AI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그 다음에 이런 달러 붕괴의 부작용, 어떤 효과, 뭐 좋게 말하면 효과 혹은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자가 붙어있고 달러자가 붙어있는 자산으로부터 뭐가 됐건 다 도망가는 거죠. 그래서 그 도망간 자본이 어디로 갑니까? 유로화에 붙고 엔화에 붙고 막 그러죠. 우리나라 원화에도 붙는 거죠. 아까 우리 앞에서 다 보셨잖아요. 각 국가의 통화가 평가 절상되고 있어요. 뭐 평가 절상되는 게 뭔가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서 경제적인 호신으로서 해석할 수 없는 거죠. 그죠? 미국의 상당히 의도적, 의도적이고 구조적인 약달러 정책에 의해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우리가 어, 평가, 어, 우리의 원화가 평가 절상됐어. 이게 좋은 일이 아닌 겁니다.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나 달러로 표시되는 자산에서 다 자, 자본들이 다 도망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증시도 당연히 약세일 수밖에 없죠. 대신 어떻습니까? 미국 채권은 강세죠. 왜? 아무도 안 사줘요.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 올라가잖아요. 아무, 요즘 보면 증권사나 이런데, 은행이나 이런데 보면 미국 채권 관련된 상품들, 뭐 파생 상품이건 채권 그 자체도 그렇고 인기예요. 왜? 금리가 상승하니까. 이건 참 역설, 시장의 역설이죠. 시장의 아이러니죠. 시장에서 인기가 없어서 미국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또 개인들이, 그전에는 미국 채권에 투자 안 하던 사람들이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장의 역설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돈이 빠져나가서 막 유럽 시장, 아시아 시장으로 가니까 거기에 덩달아서 한국 시장도 증시가 강세 장이 좀 만들어지는 거죠. 왜? 미국을 떠난 자본의 일부가 아시아 쪽으로, 한국으로 증시에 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넓은 의미의 비달러 자산, 뭐 예를 들면 금도 그렇고 암호화폐도 그렇고, 그러면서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비달러 자산이 강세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또 어때요? 어, 금도 그렇지만 함께 세계 경제의 암호화폐에 대한 의존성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가격들이 변동성이 심한 거, 그런 그 미시적인 차원이 아니고요. 구조적이고 좀 중장기적인 차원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세계 경제 의존성이 상승하고 있다. 점점 점점 암호화폐 시장으로 세계 경제가 개입되고 있다. 점여들고 있다. 이랬을 때 우리 아, 붕괴 시대에 자산 투자 전략은 어때야 되는가? 암호화폐를 포함해서 어때야 되는가를 좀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게 달러를 사서 금을 모으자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 기준으로 봤을 때 달러로 금을 모으자라고, 지금 이런 시대에는. 예, 이러면 이제 일거양득이 되는 거예요. 일거양. 예를 들면 여기 보십시오. 요게 이제 빨간색 요게 달러 인덱스예요. 달러 지수예요. 그리고 요거는 어떻습니까? 요건 금값이에요. 지금 달러 지수는 떨어지고 있는데 금값은 올라가고 있잖아요. 우리 원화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화로 금을 사는 게 아니라 달러를 사서 그 달러를 좀 모으다가 그 모은 걸 가지고 금을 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는 게 좋습니다. 언제까지? 그거는 저도 신이 아니라 모르는데 적어도 약달러를 계속 진행하겠다고 생각하는 트럼프 정권 내에서는 이 년 반 삼 년 계속 내 원화를 갖고 있지 말고 여유분 그런 것들을 계속 달러로 바꿔서, 예, 그 달러가 좀 모이면 그걸로 금을 사는 그런 식의 투자 전략을 써야 됩니다. 약달러 때는, 그 다음에 금이 가격이 올라갈 때 이거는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물론 여유 자금이 전혀 없다 그런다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저는요, 이 달러를 모아서 해외 시장에서 현물을, 금 현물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부가세가 그래 십 퍼센트인가 그러잖아요. 추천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달러 and gold 통장을 추천드려요. 우리나라 뭐 은행에서도 이런 거 팔아요. 그래서 뭐냐면 내가 원화를 놓으면 달러를 산다고요. 이걸로 금을 사는 거예요. 예. 또 하나는 뭐 이런 게 익숙하다면 해외 거래소에서 금 이티에프를 사시는 거예요. 아, 하면 좋다가 아니고 이렇게 안 하면 손해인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특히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를 상대적으로 늘려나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one coin 전략, 하나의 코인, 나는 한 놈만 죽인다. 그래서 one coin 전략은 되게 위험한 거예요. 이것도 암호화폐도 분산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략 그 성향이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 우리 파이코인, 알트코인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밈코인, 이렇게 세 분류를 한다면 비중을 대략 아주 보수적인 분들은 그러면 비트코인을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은 한 사십 퍼센트 놓고요. 그 다음에 밈코인은 한 십. 누가 그래? 아, 밈코인 같은 거 투자냐? 밈코인은 확률은 좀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에 비해서 낮지만 한번 뜨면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사만 퍼센트, 십육만 퍼센트 폭등한단 말이야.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이제 나는 중도적이다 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삼십 퍼센트, 알트코인은 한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밈코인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분산 투자하는 거. 그 다음에 나는 아주 공격적이다 그런 분들은 가령 비트코인을 한 일, 이십 퍼센트 하고 알트코인은 육십 퍼센트 정도 하고 밈코인은 한 삼십 퍼센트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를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어떤 때이기 때문에, 달러가 붕괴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달러가 붕괴되면서 비달러 자산이나 다양한 위험 자산의 비중이 확대되고 있, 있을 때 더욱 대표적인 이제 어떤 비달러 위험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이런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 절대 잊으시면 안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뭡니까? 중국이나 아직 자본 개방이 안 된 중국이나 동남아, 예를 들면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주식을 주목해라. 왜냐하면 중국은 기업들은 세계 일 위 기업들이 몇백 개예요. 근데 되게 싸요. 자본 개방 이런 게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노리면서 공략하는 시장이 있고, 그 다음에 동남아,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는 어때요? 대표적으로 우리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예요. 우리가 그때 어떤 식으로 경제 발전을 했는지 알잖아요. 우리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인도네시아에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의 그런 어떤 비슷한 기업들 있잖아요. 황실이나 국가가 막 지원하는 중화공업 쪽에서, 전자전기 쪽에서 이런 기업들을 발굴해서 투자하는 거. 예. 이런 것들도 사실은, 어, 달러 붕괴 시대의 자산 투자의 전략이다. 어. 꼭 잊지 마시고, 특히 요 두 번째, 세 번째 부분은 거의 달러 붕괴 시대에 필수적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사 회인가 오 회 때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파이코인의 전망할 때 제가 찍어드렸잖아요. 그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대세가 되기 때문에 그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테더 말고 미국 애들 기준에서 만든 미국 회사 거 유에스디씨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 위 기업이지만 요거 만든 애들 어, 투자해라. 그래서 제가 서클이라고 찍어줬잖아요. 근데 지금 서클 어떤가요? 난리 났죠? 그런 겁니다. 제 말이 틀리지 않았잖아요. 제가 찍어드렸잖아요. 한 달 전, 한 달 반 전에 찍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 찍어, 찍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결론적으로 우리 자산 투자 전략 속에서 전략의 큰 밑그림이 그려졌다면 전술적으로 AI도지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밈코인은 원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내에서 소문과 활동이 활발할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또 구글 트렌드에서 이 검색어량이 많아지면 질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 일 위 하면 반드시 뜬다. 대박 난다. 밈코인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스토리, 에이아이 내러티브, 에이아이 서사와 함께 원래 있던 밈 문화 사이의 교착점, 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트렌드가 만나는 곳에 AI도지가 위치해 있다는 거죠. 현재로는 약 백칠십사조 개의 아도지가 유통 중이고요. 완전 희석된 발행량 기준으로 가치는 약 오천삼백만 달러입니다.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사볼까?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이상하게, 아, 이상하다라는 표현은 좀 그런데, 제가 뭐 베이비 도지부터 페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왔다 갔다 하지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다른 밈코인이랑 진짜 다르게 이 에이아이 도지는 등장 초기에 보통들 보여주잖아요. Pump and dumping 한 번 그러고 대부분이 구십구 퍼센트가 그 다음에 거의 사라지는, 예, 영이 됩니다. 영. 아니면 정말 몇 년간 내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에이아이 도지는 참 아는 사람은 아는데 고마운 게 다른 밈코인처럼 처음에 이천 퍼센트의 역사적 폭등을 보여줬지만 지난 이 년 동안 그 이후에도 네 번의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밈코인이 이렇게 많은지. 저는 그중에서 세 번의 수익을 봤고요. 사실 뭐 tracker 도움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도지가 아니었으면 뭐 tracker 들면 뭐합니까? 움직이질 않는데. 예. 그래서 아, 이 에이아이 도지의 이 어떤 지속력, 이 변동성의 지속력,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이 에이아이 도지가 갖고 있는 그 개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좀, 어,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도지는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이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제 아, 이 에이아이 도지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단기로 하든 아니면 쭉 들고 가는 장기 투자자든 분명히 이젠 이 에이아이 도지는 주목할 만한 밈코인에 틀림없어요. 그리고 보기 드물게 폭등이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거 꼭 잊지 마십시오. 에이아이 도지 새끼 고래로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제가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에이아이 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이제 이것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밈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 주소랑 패턴을 추적하고 카피하는 tracker 없으면 재미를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린 대로 연락을 주시면 에이아이도지 코인 무료 증정과 함께 고래 주소를 알 수 있는 비공개 정보방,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일단 연습이라도 할 수 있는 무료 tracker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에이아이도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AI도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